안녕하세요. 알토스비즈의 박관진입니다. 오늘은 크라우드펀딩 생태계에서 어떤 업체들이 어떠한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고 있는지, 그리고 그 서비스를 선정하거나 하는 데 있어서 몇 가지 팁을 드리려고 제가 오늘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크라우드 펀딩의 전 과정은 약 5, 6개월 정도의 오랜 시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 과정에서 여러 업체 또는 이제 여러 사람들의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어떻게 그런 업체들과 이야기를 해서 계약을 하고 선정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동영상 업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캠페인을 여러분들하고 상담하고 진행을 하다 보면 광고 동영상을 찍거나 아니면 이제 홍보 동영상을 찍는 업체를 섭외해서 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가능하면 킥스타터 동영상을 전문으로 찍는 업체들이 있어요. 제품을 직관적으로 찍어야 하고요. 어떤 포인트를 제품에서 녹여내고 어떤 포인트를 중요하게 캠페인을 진행할 거라는 컨셉이 정해지면 그 컨셉을 위주로 동영상을 찍어야 하는데요. 이럴 때 동영상 업체들의 역할이 중요해지죠. 그런 점을 어떤 식으로 부각을 시키냐, 어필할 수 있도록 만드느냐가 이제 관건인데, 너무 이 동영상을 잘 찍어야 한다는 이런 이제 관념 때문에 비싼 돈을 주고 그 유명한 이제 광고 회사랑 이제 작업을 하고 그러는데요. 킥스타터는 광고만을 위해서 동영상을 찍으면 안 되고요. 제품의 스토리라든지 제품에 사용하는 그런 장면이라든지 여러분들이 주장하는 그 제품의 포인트, 여러분들이 backer들한테 어떻게 어필해서 그들의 지갑을 열 수 있게 만들 수 있는 직관적인 동영상을 찍어야 하기 때문에 광고 업체보다는 킥스타터 동영상을 전문으로 찍는, 많이 찍어본 회사랑 작업을 하시는 게 좋다는 말씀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그래픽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갑니다. CG도 어느 정도 능력이 있는 업체가 좋습니다. 왜냐하면 또 뭐 동영상은 따로 찍고 CG 업체는 또 따로 그 섭외를 해서 만들고 뭐 이러다 보면은 시간적인 부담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업체를 섭외해야 되고요. 이제 미국에서도 크라우드 펀딩을 많이 진행하다 보니까 킥스타터 동영상을 찍는 분들이 많이 생겼고 가격도 낮아졌고, 그리고 이제 한국 제품에 대해서 찍어보고 싶다는 업체들도 많이 있어서 전체 크라우드 펀딩 진행의 한 반 정도는 미국 현지에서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일하는 데 있어서 그 업체들이 핏이 맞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의도하는 동영상 시장에서 어필할 수 있는 동영상이 나올 수 있으려면 사전에 여러 업체를 만나보시고 결정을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가격이 싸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막 그렇게 찍어온 동영상을 도저히 쓸 수 없어서 재촬영한 경우도 꽤 되거든요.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이제 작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디자인인데요. 동영상도 중요하지만 랜딩 페이지의 제품에 대한 내용, 그리고 제품의 장점, 제품의 기능 등등이 거기 이제 다 일목요연하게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디자이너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디자인 작업에 들어가기 전에 캠페인의 컨셉, 제품의 컨셉, 제품의 장점, 제품의 내용들을 활발하게 소통을 하셔서 그 디자이너들이 가능하면 이해를 많이 하게 하셔야 되고요. 랜딩 페이지가 난이도가 높은 디자인은 아닌데 CG라든지 GIF, 짧은 동영상 편집 기술, 그리고 이제 가능하면 약간의 이제 디자인 감각이 있으시거나 킥스타터 디자인은 또 독특한 면이 있거든요. 물론 이제 킥스타터나 해외 크라우드펀딩 디자인을 해보신 분들을 찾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안 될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전에 여러 가지 캠페인을 보시면서 여러분 자신도 디자인에 대한 감각을 좀 높이시는 게 좋습니다. 비록 디자인을 우리가 하더라도 가능하면 많은 캠페인을 보면서 어떤 형식으로 우리 제품을 그 디자인에 녹여내면 좋을까 하는 고민을 많이 해보시라고 해서 많은 저희들이 이제 유사한 제품에 대한 캠페인 페이지를 많이 찾아서 보여드리기도 하고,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 제품과 여러분과의 핏이 맞아야 됩니다. 디자이너가. 또 디자인이 중요하다고 하니까 디자인에 너무 많은 노력과 자금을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디자인이 중요하긴 하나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중요하고, 그리고 일목요연하게 표현을 해서 보는 사람이 쉽게 따라갈 수 있고 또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디자인의 첫 번째 덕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크라우드 펀딩은. 현지에 이제 법인이 설립돼야 되고, 뭐 현지에서 행정적으로 뭐 은행 구좌라든지 아니면 이제 법인이라든지 현지 그 보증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를 하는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대행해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거 행정 지원이죠. 론칭을 가능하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인데, 미국에서 이제 물론 캠페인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법인을 설립해야 됩니다. 법인 설립을 하고 나서 이 법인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정보를 요구하셔야 돼요. 그 법인을 통해서 이상한 이제 상황이 벌어지기도 하거든요. 철저하게 관리하실 생각을 하고 법인을 설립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비교적 미국은 법인 설립이 용이해서 비용도 그렇게 많이 들지 않습니다. 하지만 법인 설립 이후에 법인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는 잘 안 하세요. 그 후속 서비스는 어떻게 되며 그 후속 서비스의 비용은 어떻게 되는지 등등을 자세히 알아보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신뢰도가 있는지도 한번 파악을 해 보신 다음에 진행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체적으로 캠페인을 도와드리고 처음 기획부터 컨텐츠 준비 그리고 이제 현지에서 캠페인 론칭하는 것까지 도와드리는 이제 업무인데, 흔히 이제 대행사라고 부르는데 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캠페인을 잘 준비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지 레퍼런스를 확인을 하시겠죠. 제품에 대한 정확한 지식이 없는 사람들이 그 캠페인을 만들게 되면 분명히 캠페인의 완성도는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이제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성공보수 커미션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 좀 확인을 하시고, 그 진행했던 캠페인을도 좀 조사를 해보시고, 가능하시면 그 작업을 했던 업체들하고도 좀 이야기를 해보시고, 핏이 맞는지, 이 사람들이 아, 우리랑 일하면 내가 일을 편하게 할 수 있겠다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맞아야 되고요. 히든 코스트라 그래가지고 숨겨진 가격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잘 알아보셔야 되고, 편하게 일하고 믿고 일할 수 있는 사람을 찾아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행사랑 일을 할 때는 가격이나 비용도 따져보셔야 되겠지만 그들의 능력이 어느 정도까지 되는지를 한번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국 현지 플랫폼이다 보니까 한국에 있는 파트너들보다 미국에 있는 파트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에 있는 마케팅 파트너의 이제 종류를 좀 따져보면 backer들의 DB를 가지고 있는 마케팅 대행사랑 일을 할 수도 있고요. 마케팅을 위한 플랫폼, 예를 들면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틱톡도 여러분들이 마케팅 파트너라고 할 수 있습니다. backer들한테 행사 차원에서 마케팅을 해주겠다 하는 커뮤니티 마케팅도 있고요. 그 이메일을 다수 보유하고 있어서 이메일을 통한 마케팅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뉴스레터 형식으로 소식지 같이 이걸 만들어 가지고 마케팅 해주시는 분도 있고, 프레스 릴리즈도 해야겠죠. 그 이제 보도자료를 만들어서 나가려면 미디어를 거느리고 있는 플랫폼을 이용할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이제 paid media라 그래서 미디어인데 우리가 돈을 주고 기사 형식으로 이 캠페인 소식을 내보낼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분들이, 이런 회사들이 마케팅 파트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하나씩 따져보면 DB 마케팅, 타겟 마케팅은 대부분 이 회사들은 많은 수의 backer들의 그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대부분 후원자들의 성향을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제품에 대해서 이 제품에 관심이 있을 만한 사람들한테 타겟팅을 해서 이 캠페인을 알려주는 그런 이제 광고를 실시하는 DB 마케팅을 하는 마케팅 에이전시입니다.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마케팅 파트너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커뮤니티 마케팅은 이제 자기네들 커뮤니티에 니네 제품을 올려줄 테니 우리 커뮤니티 회원들에게 일정 부분 할인을 해줘라, 이런 식으로 이제 마케팅을 하면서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커뮤니티에서 일정 부분 fee를 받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냥 무료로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이메일 마케팅은 캠페인에 대한 소식을 알리는, 이메일을 통해서 알리는 그런 이제 마케팅을 하는데, 그 과정에서 그 이메일을 뿌려주는 그런 플랫폼을, 툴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뉴스레터는 방금 전 말씀드렸다시피 어떤 소식지 형식으로 만들어서 backer들한테 전달하는 그런 이제 마케팅이 있고요. 그리고 프레스 릴리즈는 뭐 예를 들어서 어떤 플랫폼이 있으면 그 회사하고 저희가 이제 프레스 릴리즈를 작성을 합니다. 대부분 이제 우리가 초안을 만들어서 보내면 그들이 리뷰를 하고 최종적인 안을 만들어서 본인들이 그 확보하고 있는 테크 미디어라든지 이렇게 해서 저희들이 원하는 시간에 기사화 시켜서 그걸 뿌려줍니다. 그 프레스 릴리즈를 가지고 에디터들이 자기네 미디어에 기사화 시키는 건데요. 프레스 릴리즈와 동시에 저희들이 이제 프레스 키트라 그래가지고요. 에디터들한테 연락이 오면 그 안에 이제 사진과 동영상, 그 회사 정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모아놓은 키트를 만들어서 전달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paid media는 그야말로 이제 돈을 받고 기사를 내주는 건데요. 저희들이 컨택을 해서 이런 이런 내용으로 기사를 써달라 하면서 컨텐츠를 주면 그들이 그걸 가지고 자체적으로 기사를 만들어서 내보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마케팅 파트너도 많고 마케팅을 할 수 있는 채널도 다양합니다. 여러분들의 마케팅 예산과 자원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마케팅을 진행할지 그건 사전에 전략과 계획을 짜서 그 예산에 맞게 진행하는 건데요. 모든 제품이 이렇게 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의 제품과 내용에 맞게 파트너도 정해서 진행을 해야 되고요. 뭐 계약 조건, 사전에 어떤 등록 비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잘 알아보고 계산을 하셔서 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만약에 이런 파트너와 마케팅을 진행했는데 효과가 없을 때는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기에 그거를 이제 끊고 다른 마케팅 파트너로 넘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항상 준비를 하면서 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배송입니다. 배송업체도 상당히 다양합니다. 풀 서비스를 하는 배송업체도 있고, 뭐 부분적으로 우리는 여기까지 서비스를 하겠다, 그 이후에는 여기랑 서비스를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캠페인이 진행되기 시작할 때 저희가 이제 가장 말씀드리는 거는 배송업체에 연락해서 여러분들 제품이 배송 비용이 얼마나 되는지 미리 좀 알아봐라. 배송업체하고 이제 얘기를 해서 대략적인 이제 배송비가 나오면 제품 리워드 비용에 녹여낼 건지 아니면 따로 어떤 식으로 얼마를 받을 건지 이런 것도 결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배송을 할 때 뭐 어느 지역의 배송 정보라든지 뭐 관세 정보라든지 어느 정도 걸리는지 이런 것들을 배송업체랑 활발히 소통하면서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배송업체는 상당히 중요한 파트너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이런 파트너들이 있다는 거를 이제 인지를 하시고요. 이런 파트너들 중에 좋은 파트너를 적절한 시기에 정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캠페인을 진행을 해야 됩니다. 캠페인 진행하시는 업체분들의 가장 실망감과 어떤 배신감을 느낄 때가 이 파트너들한테 당할 때예요. <laughs> 캠페인 론칭하면은 막 마케팅 관련된 회사들한테 연락도 많이 오고 그럽니다. 그럴 때는 그분들 그냥 아쉬운 마음에 내 캠페인이 잘 안 되고 그러면 되게 이렇게 절실해지는데, 그거를 이제 어떻게 보면 노려서 마케팅 에이전시들이 이제 그렇게 하는데요. 연락이 오거나 뭐 제안을 받았을 때 잘 판단을 하셔야 되고요. 평정심을 잃지 않고 이 파트너가 어떤 파트너고 정말 우리한테 도움이 되는지 그런 것들을 전략적으로 판단을 하셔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좋은 파트너와 좋은 계획, 전략에 맞는 파트너를 만나셔서 캠페인을 진행하실 때 성공적으로 진행을 하시고 끝까지 무사히 캠페인을 마칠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시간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